가성비 최고 저렴한 가격 완벽한 성능. 아이닉 차이슨 무선청소기 i20 엘리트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함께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200W의 소비 전력으로 강력한 흡입력을 제공하며 최대 50분간 사용 가능한 배터리는 가정에서 충분한 청소 시간을 보장합니다. HEPA 필터가 장착되어 있어 초미세먼지까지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UV 헤드브러쉬와 침구 브러쉬를 통해 세균 걱정 없는 청소가 가능합니다. 0.5L의 용량은 적당하여 자주 비워줄 필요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구성품 덕분에 다양한 청소 환경에 적합하고 사용법도 명확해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처럼 기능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아이닉 차이슨 무선 청소기는 가성비 좋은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디베아 진공 무선 청소기입니다. 이 제품은 무선으로 사용 가능하며 HEPA 필터가 장착되어 있어 미세먼지까지 효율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소비 전력은 420W로 약 50분간 사용할 수 있어 긴 사용 시간을 자랑합니다. 충전 시간은 300분이 소요되지만 한 번 충전으로 충분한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 덕분에 청소 시 손목에 부담이 적고 슬림 핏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또한 LED 조명이 탑재되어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디베아 진공 무선 청소기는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필요한 기능들이 잘 갖춰져 있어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제품은 테팔 에어포스라이트 무선 스틱 청소기, 모델명 TY6547KM입니다. 이 청소기는 유선의 불편함 없이 자유롭게 사용 가능한 무선 제품으로 0.96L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합니다. 최대 30분간 사용 가능하며 충전 시간은 약 5시간입니다. 무게는 2.31kg으로 가벼워서 손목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모터가 탑재되어 강력한 흡입력을 제공하며 LED 헤드로 구석구석까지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먼지통은 투명하게 설계되어 먼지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고 물세척이 가능해 관리도 간편합니다. 총평하자면 테팔 에어포스라이트는 가성비가 뛰어난 무선 청소기로 가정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